아니 그나저나 제가 어제 엊그제는 좀 일정이 있어서 방송을 못 켰었는데 그동안 여광전사가 베일을 벗었던데? 여광전사? 여러분들 어떠신 것 같습니까? 뒤태가 오우 야 괜찮던데? 이거 말고 쇼츠로도 있는 것 같은데? 쇼츠로?
불꽃 속에서 여려낸 힘. 마침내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오, 야, 방패 들고 있고, 예, 따은 머리가 엄청 길어요. 오른손에 도끼 들고 있고.
9월 3일.
9월 3일 사전예약 오픈. 또 클체 하시는 분들 그냥 죄다 여광전사 할 거 아니야, 그죠? 앞모습 봤는데 빈약하면 안 간다? 야라이씨. 자, 보세요 여러분. 여캐들 리니지M 여캐 올림픽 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자. 여군주, 공주죠. 공주. 사실상 PC 리니지에는 공주로 나오지 않나? 원래 이 인물이 정확하게 어디서 모티브로 한 인물이냐면 하인의 성 성주의 딸 위장한 신분이 이실로테고 로엔그린을 모티브로 한 게 요겁니다. 여군주 대 여기사. 여기사는 원작의 모티브로 한 건 없기는 해요. 그냥 리니지 PC 리니지 처음 만들 때 그렇게 그냥 성별로 만든 것 같아. 원작에는 잘 안 나와요. 여군주 승? 좋아, 한번 써보자. 공주승? 거의 대부분 공주가 승이라고 하네. 오, 압도적입니다. 오케이, 일단 공주승 적어놓을게요. 자, 그 다음 여요정 vs 여다크엘프. 아, 이거는 나는 개인적으로는 좀 섹시미에서 다 여다엘이 조금 압승할 것 같기는 한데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낫습니까? 요정? 오, 요정이 맞네. 이 형들 에겐녀 겁나 좋아하는구만. 여요정? 여요정 대 여다엘. 아, 근데 이건 약간 좀 그렇지. 이건 완벽하게 에겐 vs 테토야. 에겐녀. 여요정의 그 모티브가 된 건 뭐냐? 질리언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질리언이라는 인물은 데포로주의 5대 수호기사 중 한 명인데 만월의 밤이 되면 오엔으로 변신을 해요. 남잔데 여자가 돼요. 그걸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게 여요정인데 완전 에겐에겐이죠. 여다엘. 여다엘은 뭘 모티브로 했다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함? 원작 그 만화에서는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너무 이쁜데? 솔직히 뭐 에겐 테토를 떠나가지고 이목구비로 봤을 때 저는 약간 그래도 여다엘이 아무리 그래도 흰머리 할머니 같다고요? <laughs> 진짜. 여요정? 아, 오케이 오케이. 여요정 인정 인정. 뭐 성향은 서로가 다른 거니까. 그래. 자, 그 다음 여마법사. 이 친구는 뭘 모티브로 했냐? 심지어 리니지M 영웅변신에도 있죠. 케레니스를 모티브로 한 게 여법사입니다. 상대가 되는 건 여총사.
근데 이것도 이 단발의 매력에 빠지면은 이것도 이거 못 살거든. 똑단발 매력 이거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거, 여법사냐 여총사냐? 총사 얘기가 한 명밖에 없고 다 여법사네. 씨. <laughs> 오케이. 여총사 vs 여법사, 여법사 승. 신성검사 출시했을 때 애초에 역해였죠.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여신검은 진짜 이쁘다. 아니, 그냥 봐도 이쁘다. 에겐연대 약간 테토녀가 되고 싶은 에겐녀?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출시한 여암흑기사. 퇴페미바 지렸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좋습니까? 이 친구들은 그 원작 만화에 나오는 친구들은 아니에요. 리니지 M만의 오리지널 클래스이기 때문에 새로 만들어진 친구들이죠. 여암기 vs 여신검. 아, 근데 이미 이름이 여신검이야. 여신이야. 이 벌써 어떡할 거야 이거. 근데 암기가 맞네? 진짜예요? 암기라고? 아니, 이 린저씨들은 약간 퇴페미를 좋아하시는구만. 뭐 사이즈가 큽니다, 뭐 이런 얘기 들리기도 하고, 뭐 정확하긴 하네요. 여암기? 아, 나 근데 난 인정 못할 것 같아. 아니, 여신검이 떨어진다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오케이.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일단 여암기가 너무 압도적이니까 그렇게 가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연회신. 진짜 이번에 새로 나왔죠. 예, 가장 최근 패치. 연회신 vs 여사신. 아, 근데 이거 포니테일 이거 못 참는데. 여사신. 아이돌 누군가를 닮은, 우리 카리다님을 닮은 여사신, 이거 쉽지 않거든요. 아, 이거는 솔직히 진짜 쉽지 않을 것 같다. 여러분들은 어떤 거? 전 뇌신이요. 사이즈와 금발 뇌신이요. 예, 비슷한 것 같아요. 뇌신이 더 많은데? 연애신이? 오케이, 그럼 연애신이 좀 많네요. 연애신 승. 여기서 지금 총 5명이 뽑혔단 말이지. 이제 2차전입니다. 공주 vs 여요정, 그 다음에 여법사 vs 여암기, 그 다음에 이제 남는 게 연애신이 남았단 말이야. 이게 홀수란 말이야. 그래서 한 명 부전승으로 좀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난 이건 진짜 못 참겠어. 아니, 도대체 여신검이 왜 떨어진 거임? 난 이해를 못 하겠네. 그래서 부전승으로 이건 내 맘대로 올릴게요. <laughs> 다시 한번 올려볼게. 자, 그럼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2차전 공주 vs 여요정. 야, 이거는 진짜 동양인이냐 서양인이냐 같은 느낌이다 진짜. 여요정, 공주. 와, 이건 이미 이기고 올라온 그녀들이기 때문에 이거 솔직히 쉽지 않아요. 편하게 살려면 공주. <laughs> 이 사람들이 아니 뭐 자기 와이프가 되는 것까지 생각하는 거야? 근데 솔직히 재력으로 따지면 하인의 성주의 딸이기 때문에, 그리고 건물주 그 이상이죠. 성주면 성 안에 있는 모든 건물이 다 자기 건데. 이건 공주승이라고? 오케이, 공주승. 자, 그럼 이제 여법사, 여암기. 야, 이거는 절세미녀와 태페미의 승부입니다.
법사와 여암기. 이거 쉽지 않아요 진짜. 근데 법사가 좀 많아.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법사가 한두 표 정도 앞서는 것 같은 걸로 보이긴 합니다. 근데 암기도 조금 슬금슬금 나오고 있고. 자, 마지막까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좀 암기가 더 많았어요. 여암기. 그럼 여암기 승 주겠습니다. 연애신 그리고 부전승인 신검. 이거 솔직히 이것도 뇌신이야? 이게 뇌신이라고? 아니 이 베이비 페이스가 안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니 어떻게 여신검이 떨어질 수가 있지? 여신검 한 명도 안 나오는데? 아, 인상 써서 싫다고요? 표독스럽다고? 아, 표독스러운 건 또 못 참지 우리가. 너무 다 감싸고 있어서 별로다. 이건 무조건 뇌신이다. 와, 올라오질 못하네. 좋아요. 그러면 여신검은 부전승으로 올라왔으니까 지금 또 홀수거든요? 또 홀수예요. 자, 그러면 패자부활전 여법사 vs 여요정. 이거 요정이 많네? 법사보다. 밖에서는 요정, 집에서는 법사. <laughs> 요정이라고? 알았어. 알았어. 패자부활전에서 올라온 여요정 그리고 여암기랑 붙이고요. 공주랑 연애신 붙이겠습니다. 자, 이제 준결승이야. 자, 여암기 vs 방금 여요정. 와, 근데 진짜 매력이 완전 반대긴 하다. 와, 이거는 진짜 남성분들의 취향 차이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 엄청 생기발랄하고 화사하고 좀 뭔가 밝은 이미지. 완전 어둡고 퇴폐미 넘치고 섹시미 넘치는 여암기. 여기는 결국 리니지. 우리 린저씨 형들은 퇴폐미를 좀 더 중시하는 것 같아. 암기가 득표수가 월등합니다 지금. 꿀벅지 이길 수 없다 이런 얘기도 있네요. <laughs> 오케이, 여암기 승. 공주 대 연애신 보겠습니다. 자, 공주. 자, 연애신. 여기도 약간 좀 매력이 좀 완전 다르기는 해요. 오, 공주가 압도적인데? 전 공주요. 공주 돈으로 연애신 만나러 가겠습니다. 야이씨, 양다리 안 돼요. 연애신은 탈락이라고. 자, 그럼 공주승 마지막 결승입니다. 공주 vs 여암기. 얘네가 올라온다고? 난 상상도 못했다 솔직히. 얘네가 올라온다고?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외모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올림픽을 하자는 거지. 공주라는 직업 때문에, 이 재력 때문에, 뒷배경 때문에 공주를 걸르는 건 아니잖아. 아, 연애는 암기랑 하겠지만 결혼은 공주랑 한다고요? 아, 근데 솔직히 재력이 어마무시하기는 해. 공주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 로엔그린은 장차 아덴성 성주가 데포로주가 되고, 데포로주가 로엔그린을 이실로테 수호기사로 부려먹었었지만 여자인 걸 알고, 첫사랑은 오엔이지만 첫사랑은 얘였어요. 데포로주의 첫사랑. 근데 로엔그린이랑 결혼하고 아들, 딸 낳고 왕자공주 낳고 잘 삽니다. 아덴성의 성주의 왕비가 돼요. 여러분들의 왕비가 되진 않아. <laughs> 데포로주의 왕비야. 괜찮겠어? 다시 한번 물어볼게. 그래도 공주야? 어차피 딴 남자의 여인이 되는데? 그래도 공주? 와, 공주 압승.
야, 그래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갖고 리니지M 역해 올림픽 공주가 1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주 캐릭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1등하게 된 공주입니다. 많은 분들이 뭐 인정하실지 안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실시간 방송으로 많은 분들이 뽑아주신 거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자, 그럼 이제 이 1등한 공주랑 마지막입니다. 광전사, 여광전사, 공주 vs 여광전사, 공주 vs 여광전사, 마지막 진짜 찐결승전. 이건 새로 나온 애니까. 아, 이거 못 이겨요? 아, 이래도 공주? 야, 공주를 이길 역해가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봐야겠네. 이제 앞으로 남은 이제 그 역해가 나올 클래스가 마검사랑 투사 이렇게 두 가지 남았긴 했거든요. 광전사 겁나 테토녀인 것 같아서 겁나 시달릴 것 같다. <laughs> 근육녀 별로입니다. 요런 의견도 있으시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번에 광전사 클체 물론 진짜 좋게 나온다는 가정하에 여광전사를 해보고 싶어서 넘어가실 분이 있나요? 안 가, 안 감, no no no. <laughs> 엔씨 여러분들, 이번에 역해 약간 좀 망한 것 같습니다. 여광전사 벌써부터 별로 관심들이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오늘 그 리니지M 역해 올림픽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의 픽은 결국은 공주네요. 자, 일단은 역해 올림픽은 여기까지. 어쨌든 여광전사가 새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광전사가 좀 뭔가 그래도 밸런스적인 패치 기준에서 그래도 광전사만의 특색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컨셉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패치로 나와준다면 충분히 재밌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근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다. 일단 한번 기다려봅시다, 여러분들.
Music keeps me.